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전행마 시간으로 바로 이 모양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이 모양 바둑 두다 보면 참 많이 나오는 그런 정석 형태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흑의 입장에서 문제가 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 형태는 흑 화점에 백이 한 칸으로 걸침을 해서 나오는 장면인데요. 이렇게 한 칸을 걸쳤을 때 흑이 지금처럼 붙이고 젖히고 뻗고 그 다음에 백이 이어줄 때 여기를 한 칸을 지키거나 날일자로 지키거나 이렇게 두는 경우가 참 많죠. 그러면 흑의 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수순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요, 이렇게 붙여 뻗는 수가 안 좋은 수예요. 여기는 붙여 뻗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반대쪽을 한 칸으로 지키는 게 가장 좋은 수입니다. 왜 이렇게 지키는 게 가장 좋은 수인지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 붙여 뻗는 게 왜 안 좋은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뒀을 때 백의 입장에서는 뒤쪽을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여기밖에 없어요. 이게 날일자로 있을 때는 3-3도 들어가고 붙여서 두기도 하고 날일자로도 들어가죠. 그런데 한 칸 걸침이 되어 있을 때는요, 여기는 끊어지니까 둘 수가 없고요. 또 이렇게 3-3을 들어가는 형태는 흑이 막고 젖혀서 이었을 때 이 흑이 약점을 지키는 형태가 이렇게 있을 때는 꽉 이어주는 빈삼각의 형태인데요. 지금처럼 높게 있을 때는 호구의 형태가 만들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흑의 모양이 너무 좋아서 이거는 백이 손해라고 하는 형태, 즉 3-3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 백의 입장에서 최선은 이렇게 붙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붙일 때 젖히고 뻗어서 두고 이렇게 늘어주죠. 그 다음에 이 위쪽을 눈목자 지키는 것까지가 바로 정석입니다. 그래서 한 칸 걸침을 하고 흑이 그냥 받아줬을 때 나오는 가장 기본 정석, 유일하게 나오는 정석이 이거 딱 하나인데요. 얘는 정석이지만 백이 잘 사용을 하지가 않아요. 그 이유가 손해거든요. 그래서 사실 정석이라기보다는 백이 손해라고 해서 손해정석이라고 해서 잘 안 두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한 칸 걸침 자체가 잘 사용을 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얘가 왜 손해인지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되게 간단해요. 말 그대로 실리로, 집으로 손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나중에 이 위쪽을 보면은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막아서 끝내기를 할 수가 있는데 백은 후수가 되죠. 그래서 백에게는 여기에 끝내기에 대한 권리가 없어요. 그런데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선수로 끝내기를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비마 끝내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보통 2선에서 1선으로 눈목자 비마 달리는 끝내기, 이 비마 끝내기 많이들 나오잖아요. 자, 지금처럼 뒀을 때 백이 이 비마 끝내기를 막는 방법은 바로 붙여서 두는 건데요. 흑이 뻗고 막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하죠. 그리고 단수 이렇게 단수를 치고 흑이 이을 때 약점을 지키게 됩니다. 자, 근데 가끔 여기서 이 수순 중에서 백이 이걸 바로 틀어 막았을 때 여기를 지키지 않고요. 가는 이 왼쪽 상황에 따라서 이걸 끊고 돌려칠 때 따내고 차단을 하면 뭔가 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이런 경우에는 또 백이 지금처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막냐? 지금처럼 붙여서 막지 않고 이렇게 한 칸을 뛰게 되는데요. 집 차이는 똑같습니다. 한 칸을 뛰고 찌르고 막고 끊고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죠. 여기서 이걸 나가버리면 흑이 후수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흑은 따내고 단수 잇고 이렇게 잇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 비막 끝내기를 막는 방법이 지금처럼 두 가지, 아까처럼 붙여서 바로 막을 수가 있고 아니면 한 칸 띄어서 뒤로 돌려쳐서 막는 방법이 있는데, 결국 집의 크기 이렇게 돼 있을 때나 이렇게 돼 있을 때나 백도 하나가 지금 죽어 있는 거기 때문에 집 크기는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아까 처음 이렇게 붙여서 막았던 걸로 한번 비교를 해드릴 텐데요. 잘 보시면 경계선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경계선이에요. 즉 백의 집은 5집을 보는 거고요. 흑의 경계선은 여기부터 이렇게 경계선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게 여기까지 10집, 13집이거든요. 즉 집 차이가 8집 차이가 나요. 흑도 잘 보시면은 결국 이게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을 때 흑도 4수, 백도 4수 똑같은 개수의 돌을 투자를 했는데 백은 5집짜리, 얘는 13집짜리니까 8집이나 차이가 나면은 이게 정말 큰 차이거든요. 그쵸? 순식간에 이게 흑이 앞서 나갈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칸 걸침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프로기사들 바둑에서 그리고 잘 두는 고수들 바둑에서 보면 한 칸 걸침 안 하죠. 이 한 칸 걸침 거의 다 아마추어 바둑에서만 많이 나오거든요. 자, 고수들은 한 칸 걸침 안 둡니다. 날일자. 한 칸 걸침은 정말 특수한 경우에 뭔가 날일자 걸침에서 협공 같은 거 당하기 싫을 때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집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무조건 이 공간을 차지해야 되는 그러한 경우에만 보통 한 칸 걸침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칸 걸침은 웬만하면은 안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상대가 이렇게 한 칸 걸침을 했는데, 자, 보세요. 지금처럼 이렇게 둬도 흑이 집으로 이득인데, 만약에 이걸 붙이고 젖히고 뻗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진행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고 딱 둔다면은 요 공간이나 요 공간이나 백의 입장에서 백집의 크기는 비슷비슷해 보이는데요. 물론 얘가 조금 더 단단하기는 한데 아무튼 비슷해 보이는데 이 위에 있는 흑집보다 아래쪽에 있는 흑집이 훨씬 크단 말이에요. 이게 딱 경계선으로 하면은 결국 경계선이 여기부터 이렇게 되는 거니까 10집 이렇게 해서 20집이에요. 얘는 13집인데 그럼 7집이나 많잖아요. 이것도 좋은데 이만큼의 집을 가져갈 수가 있다면은 당연히 흑이 훨씬 좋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 칸 걸침을 했을 때 그냥 받지 않고 이거를 붙인다는 거죠. 자, 근데 붙이면 안 되는 이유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왜 붙이면 안 될까요? 붙이고 분명히 집으로는 훨씬 더 이득이 될 텐데요. 자, 그 이유는 이거예요. 여기가 완벽한 흑집이라면 뭐가 문제겠어요? 그런데 이게 완벽한 흑집이 아니라는 거죠. 백이 쳐들어갔을 때 부서집니다. 분명한 수가 나요. 근데 그 수를 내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를요. 요거 그냥 뭐 여기는 그냥 놔두고요. 백이 3, 3만 들어가더라도 일단 수가 납니다. 한번 보세요. 자, 3, 3을 들어가게 되면은 흑이 막겠죠. 막았을 때 요걸 젖힐 거예요. 그리고 막을 때 여기서 이제 호구를 딱 치는 거죠. 이러면은 무조건 수가 납니다. 이게 그냥 있는 걸로는 수가 안 나요. 흑이 이렇게 궁도를 줄였을 때 백이 막더라도 이제 여기 찝혀서 끊기는 약점, 이 약점만 그냥 딱 보강해 주면은 이 안에서는 살아갈 수가 없죠. 자, 그런데요. 여기서 백이 있는 게 아니라 호구를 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시겠어요? 호구를 치면은 여기서 이제 흑이 단수를 쳤을 때 백이 그냥 있고 이렇게 당해서 죽는 게 아니라 이걸 막아서 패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 공간에서 패가 난다면 흑 집에서 패가 나는 거기 때문에 수가 만들어진 거죠. 그쵸? 흑의 입장에서는 수가 나면 억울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흑은 패를 하지 않고 그냥 잡고 싶은데요. 자, 이렇게 있더라도 백은 이 패를 계속 버티면서 이렇게 다시 궁도를 늘릴 거고요. 한 집, 두 집. 그리고 이 패를 이기면은 백은 살아버리는 거예요. 즉, 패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 백이 호구를 쳤을 때 흑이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바로 이 자리, 궁도를 먼저 줄여야 되는 거죠. 백이 한 집을 만들더라도 요거 딱 집어가지고 옥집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백이 요거를 이으면 그때 단수를 쳐서 이제 집을 없애고, 아니면 치중을 가서 집을 없애고, 이렇게 백을 잡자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되면 백이 죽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은 이쪽에 백돌이 튼튼하게 버티고 있잖아요. 특히 이 돌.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이걸 찝혔을 때 끊어지는 약점, 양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수가 나는 거죠. 자, 한번 끝까지 해볼까요? 찝고요. 일단 흑은 잡고 싶으니까 있겠죠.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딱 끊습니다. 자, 그랬을 때 흑이 이걸 그냥 잡아버리면은 백이 이렇게 젖혀서 흑을 잡을 수가 있어요. 두 수 대 세 수죠. 이게 이렇게 먼저 뻗는 거는 흑이 쪼여 붙여가지고 백이 잡혀요. 그러니까 이걸 젖혀서 잡자고 하는 건데, 문제는 흑이 그 전에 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죠. 뭐냐면 요거 한 번만 젖혀 놓는 거예요.
젖혀놓으면 이거 뚫고 나가는 거 싫으니까 막아가게 되는데요. 그때 끊어요. 그럼 이제 똑같이 이 자리를 갖다 젖혔을 때 조금 상황이 달라지죠. 한 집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럼 단수를 쳐가지고 뭔가 하더라도 결국 이거 이은 다음에 흑을 잡자고 못해요. 백이 두 수, 흑이 세 수니까. 백이 한 수가 부족합니다. 또 백이 여기서부터 뻗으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치중을 가갖고 백이 먼저 잡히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장면에서 백이 안 잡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뭐냐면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서 치중을 들어오지 못하게 먼저 웅크리는 거예요. 그럼 흑이 단수를 칠 때 이렇게 뻗어서 한 수 늘어진 패가 나기는 하지만 어쨌든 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돼도 이제 수가 났어요. 그런데 지금처럼 수를 내는 것보다 백은 훨씬 더 좋은 방법이 그 전에 숨어 있었습니다. 자, 그 방법을 한번 볼게요. 자, 끝까지 이렇게 그냥 잡으러 가면 수가 나긴 하는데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서 다시 3, 3을 들어와서 젖히고 호구치고 이렇게 궁도 줄이고 막고 치중을 간 장면이에요. 이때 이걸 찝어가지고 가기 전에 그냥 먼저 막아요. 이걸 막는 순간 확실한 수가 만들어져요. 잘 보시면은 그게 궁도를 줄이죠. 막으면은 치중 갈 거고 이렇게 하면은 한 번 더 들어오겠죠. 자, 여기까지 만들 거예요. 이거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모양으로 한번 볼게요. 자, 백이 찝을 거고요. 이을 때 끊어버립니다. 자, 그럼 결국 흑이 백을 잡으려면은 단수를 치고 이걸 이어서 다음 턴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를 들어오지 못하게 백이 한번 이걸 딱 찝어서 수를 늘릴 수가 있어요. 흑이 당장 못 잡죠. 그럼 결국 이 한 점을 잡자고 해야 되는데 막으면 따먹으면서 이제 백이 바로 잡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백이 여기를 툭 끊어서 흑의 약점을 이용을 한다면 이 백이 다 살아버리는 거죠. 이을 때 나가고요. 단수를 쳐도 나가고요. 결국 둘 중에 하나가 잡혀요. 흑이 밀고 나갈 때 그냥 쭉쭉 뻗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이거랑 요거 둘 중에 하나를 맛보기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보통 이러한 형태에서 한번 보시면은요. 이제 지금은 제가 여기를 3, 3을 바로 들어갔지만 이 3, 3을 들어가는 것보다 사실 일반적으로 바둑을 둘 때 만약에 100차례에서 둔다면은 여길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런 데를 바짝 다가와서 요 뒷문을 노리는 게 더 좋거든요. 다가와서 이 뒷문으로 들어가는 것도 노리고 이 공간에 집을 만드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두는 게 사실 3, 3을 들어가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근데 여기를 100만 두는 게 아니라 바둑을 두다 보면 흑이 먼저 둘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공간을 지킬 때 보통 눈목자나 세 칸, 대부분 눈목자 두 칸의 간격으로 많이 지키죠. 그럼 이 자리가요, 이 위에서 아까 똑같은 자리를 지켰다고 하면은 여기에 돌이 있을 거예요. 그쵸? 여기서 뭐 좁혀갖고 이렇게 날일자, 입구자 이렇게는 잘 안 지키잖아요. 대부분 이 자리를 지킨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똑같아요. 여기에 돌이 있으나 없으나 여기는 어차피 수가 납니다. 지금처럼 이 흙이 돌을 이렇게 날일자 입구자로 탁탁 줄이지 않는 이상 수가 만들어져요. 그쵸? 그러니까 이쪽에 돌이 어디에 있다 하더라도 별로 이제 이 약점을 갖다 이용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이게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지금과 같이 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순이 조금 길기는 한데 거의 외길 수순이라서 무조건 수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거는 한번 놔보면 어렵지 않아요. 자, 다시. 자, 이거 들어가고 막을 때요. 젖히고 막을 때 호구를 칠 거예요. 자, 입구자 가서 막고 치중을 가죠. 이때 찝어서 바로 끊지 말고요. 사실 찝어서 바로 끊어도 되는데 이거 먼저 막아서 이용 다 해버리면 훨씬 편합니다. 젖힐 때 그때 찝는 건데요. 이거까지 그냥 해버릴게요. 지금 더 쉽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찝어서 이때 바로 톡 끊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끊었을 때 결국 흑이 아까 전 단수치고 이거를 쭉쭉 쪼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흑이 여기 이으면은 똑같이 이거 찝어가지고 두고 그 다음에 이거 끊어서 가면은 바로 되는 거고요. 흑이 단수 교환을 안 해놓다 하더라도 수가 무조건 나요. 해볼게요. 치고 나가고 밀고 나갈 때 요거 밀고요. 뻗으면은 여기까지 미는 거 다 선수 활용 되죠. 그 다음에 막아버리면은 흑이 이거를 쳐가지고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흑이 잡혀요. 이게 수가 무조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이 오른쪽에 끊기는 약점이 있으면은 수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서 이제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한 칸으로 뒀을 때 방금처럼 끊기는 약점이 있어서 수가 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날일자로 한번 내려볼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조금 전처럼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젖히고 막고 호구, 그 다음에 요거 두고요. 잇고 치중을 갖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 그냥 바로 결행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 이게 조금 치중을 갔을 때가 더 헷갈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백이 패로 버틸 수도 있으니까 거의 치중이 흑의 입장에서는 거의 최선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치중을 갔을 때 조금 전과는 다르죠. 왜냐면 여기 약점이 없어요. 그래서 한 칸하고 날일자가 조금은 달라요. 자, 똑같이 이거 두고 젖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끊어봤자 자, 이렇게 끊어봤자 흑이 이거 단수 치고요. 그 다음에 잇고 찝을 때 이거 딱 쳐버리면은 이 오른쪽에 약점이 없어요. 날일자일 때는 약점이 사라집니다. 그럼 결국 백은 대책이 없는 거예요. 이거 뻗어봤자 왼쪽으로 나가버리면 끝이고요. 그쵸? 백이 여기 여기 다 양자충이니까 못 둔단 말이에요. 백이 이거 치면은 딴에서 두 집 내서 살아버리고 그냥 백이 다 죽는 거고요. 괜히 잔뜩 손해만 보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이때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모양이 있어요. 그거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이렇게 해서 치중을 갔을 때 이제는 여기 약점이 없으면은요, 그냥 요거 막지 않고요, 바로 찝어서 가는 거예요. 찝어서 이렇게. 결국 흑이 이거 잡으면은 요거 죽으니까 흑이 먼저 요거 젖히는 거 아까 했었죠? 기억나시죠? 젖히고 이렇게 잡게 되는데요. 이때 젖히는 거 선수 한 집 만들 때 요거 단수 치고요. 딸 때 이렇게 하면은 늘어진 패가 나요. 자, 이렇게 뻗고 따내서 늘어진 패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패를 만들려고 하면은 백이 늘어진 패라도 수를 낼 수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늘어진 패를 만드는 것보다 이게 만약에 실전 상황이라면은 늘어진 패 같은 경우는 사실 백이 이기기가 어려울 때가 더 많죠. 보통 패를 두 번을 이겨야 되니까. 그래서 그럴 때는 보통 이렇게 많이 둬요. 자, 지금 저 이렇게 돼 있잖아요. 흑이 젖혀서 끊었어요. 그쵸? 그러면은 백이 이거를 살리는 게 아니라 버릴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실전 상황이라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세 칸 벌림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쵸? 붙여서 당겨서 이렇게 세 칸 벌림이 되니까. 그럴 때는요, 이거 그냥 치고요. 잡을 때 따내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 버리는 게 나아요. 왜냐면 어차피 흑집은 제자리 걸음이에요. 이 안에서. 그쵸? 오히려 요거 찝고 끊고 해가지고 이 흑이 놓고 따내게 했기 때문에 집으로는 조금 더 이득을 봤어요. 백이. 근데 거기다가 백은 이걸 빵 때림을 했잖아요. 잘 보시면 원래 이 모양, 이런 모양. 자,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형태 치명적인 약점 뭔지 아세요? 흑이 이런 데 침투도 할 수가 있지만 바로 이 자리, 이거 들어가서 넘어가는 거, 하나 뛰어나가는 거, 왼쪽 눈목자 달려가는 거, 이렇게 세 가지를 보면서 침투하는 침투수단 있잖아요. 이거 많이 나오죠. 근데요, 지금 요걸 들어가갖고 만약에 지금처럼 흑이 이걸 잡기 위해서 이렇게 둔다? 그래서 요거 하나가 빵 때림이 당한다? 그럼 여기 약점이 완벽하게 싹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 백이 집으로 손해본 거 없어요. 그쵸? 이거를 선수로 빵 때림을 했기 때문에, 즉 뭔 말이냐면 이거 젖혀서 있는 게 보통 끝내기로 평균 10집이에요. 이선 젖혀 있는 게. 근데 이렇게 약점까지 있는 곳에서 젖혀 있으면은 10집이 넘겠죠. 솔직히 집으로는. 근데 이거를 선수로 한 거예요.
흑이 마무리를 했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솔직히 실전 상황이라면은 아까처럼 늘어진 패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를 선수로 따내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백은 충분하다는 겁니다. 귀에서 수를 안 내도. 그래서 날일자로 되어 있을 때에도 지금처럼 진행을 하시면 돼요. 한 칸으로 되어 있을 때도요. 솔직히 제가 아까 수를 내는 거를 이제 보여드렸지만 수 그냥 귀에서 조그맣게 사는 것보다 이거 빵 때림 하나 선수하는 게 훨씬 좋아요. 결론은 3-3을 들어가면 무조건 지금처럼 수가 난다. 그리고 이렇게 약점이 없어서 수가 안 나더라도 이거를 선수로 때려낼 수 있다면 백이 많이 이득을 보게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결국 한 칸이든 날일자든 수가 나는 거예요. 자, 그 흑의 입장에서 다시 이걸 막으니까 방금처럼 계속 수가 나죠. 그죠? 요걸 젖혀가지고 이 위쪽을 갖다 백의 선수로 가져가는 것도 그게 결국 수가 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흑의 입장에서는 뭔가 이렇게 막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어서 최대한 손해를 안 보고 백을 잡는 방법이 없을까? 이거를 고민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렇게 한 칸을 띄는 것도 수가 납니다. 자, 보세요. 찌르고 막을 때 같이 막아요. 그 다음에 약점 있죠? 그 다음에 이게요, 이렇게 찝는 게 선수가 돼요. 찝고 이을 때 젖히고 막을 때요. 이게 가만히 늘어주면은 귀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사활의 형태거든요. 팔궁도 형태가 나오면은 그냥 안 죽어요. 이게 이 팔궁도 형태가 바깥에 공배가 조금 비어 있을 때는 거의 살게 되는 거고요. 지금처럼 공배가 꽉꽉 다 채워져 있을 때 이렇게 뻗게 되면은 패가 납니다. 이거는 그냥 외워두시면 좋아요. 패를 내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요 자리. 치중 가고 붙일 때 단수 치고 이렇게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 이걸 먼저 붙이는 거예요. 붙이고 젖힐 때 밀고 올라가고 이을 때 이렇게 치중을 가고요. 그 다음에 또다시 백이 이걸 집어넣어서 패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패를 만드는 거는 이제 만약 잡혔을 때 이런 것도 속 안에서 도와갖고 이렇게 바깥쪽을 좀 단단하게 만들어 줬잖아요. 그러니까 수가 나긴 났는데 뭔가 패를 졌을 때 또 손해가 많이 될 것도 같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백이 수를 내는 방법으로 패 말고요. 그냥 사는 방법이 있어요. 더 좋은 방법. 뭐냐면 요거예요. 요렇게 한번 둘 거예요. 이걸 둬서요. 이제 맞고 난 다음에 원래라면은 이렇게 해봤자 귀에서 육궁도 형태 그리고 양쪽에 일선이 이렇게 비어 있으면 항상 죽는 궁도예요. 이게 이제 기본 궁도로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얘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요. 요 찝는 교환을 안 하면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되게 재밌는 형태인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가만히 늘어줄 거예요. 다음 턴에 이제 백이 이런 여길 두거나 여길 두거나 하면은 무조건 살죠. 그러니까 흑은 바깥쪽에서 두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치중을 가거나 아니면 궁도를 줄이고 막을 때 치중을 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두겠죠. 그쵸? 궁도를 줄이고 치중 가거나 이렇게 그냥 치중을 가거나 어디를 두더라도요. 다음에 백이 이걸 밀고 일선으로 밀고 나가서 이거 연결하자 하는 순간 끝나요. 왜? 흑이 막으면은 이렇게 찝는 수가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맛보기로 흑이 죽습니다. 흑이 여기 젖히면은요 똑같아요. 이렇게 찝고 단수 쳐서 막히면 죽어요. 자, 조금만 더 해볼까요? 막아요. 그럼 요걸 단수를 친 다음에 여기 자충이 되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죠. 물론 흑에게도 한 가지 방법은 있는데요. 이걸 끊어서 이렇게 돌리고 따낼 때 이런 식으로 돌려치는 패를 만들 수는 있는데 뭐 이렇게 패가 나면은 수가 제대로 난 거잖아요. 그죠? 이게 죽자고 하는 패가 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런 패는 사실 흑도 하기가 어려운 거고요. 자, 결국 돌아가서 이 자리 일선을 백이 이렇게 밀고 나가자고 하면은요, 흑은 여기를 못 받아요. 뭐 여길 두든 여길 두든 이 바깥쪽의 약점을 지키겠죠. 그때 이렇게 한 칸을 톡 띄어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뻗어서도 연결이 되고요. 뭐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도 연결이 되고 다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그냥 여기 이제 3, 3을 들어갔을 때 제가 막아가지고 그 젖혀서 호구 치는 형태 하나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을 띄는 수, 요거는 찌르고 막고 요 자리까지 막히는 게 결국 선수가 되니까 요 끊기는 이 약점들 때문에 백이 생각보다 쉽게 안 잡힌다는 거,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형태는 무조건 수가 난다라는 거. 자, 그러니까 결국 내가 집을 더 많이 만들기 위해서 이게 원래라면 이렇게 그냥 한 칸 띄고 붙이고 젖히고 뻗고 이렇게 되는 게 일단 기본 형태의 정석이죠. 흑이 유리한 정석, 백이 잘 안 두는 손해 정석. 근데 흑이 더 집으로 이득을 보려고 붙여서 당긴 건데 집으로 하나도 이득이 되고 있지가 않아요.
수가 나는 거니까. 그리고 이 백 모양도 결국 이 위쪽에 있는 형태가 얘보다 조금 더 모양은 단단한 모양이거든요. 꽉 이어져 있는 형태가. 그러니까 굳이 이 악수 교환을 하면서 백을 강하게 단단하게 만들어주면서 집으로 이득을 볼 수가 없다면 결국 이거 붙여 당기는 수는 둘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요 붙여 당기는 거, 소목정석에서는 이 똑같은 형태로 소목에서는 붙여서 당기는 수를 둬요. 그 이유는 귀에서 수가 안 나기 때문에 두는 거예요. 근데 화점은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무조건 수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거 붙여 당기는 수는 두면 안 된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